이달 초 재방송을 시작한 BTN 드라마 붓다는 2700년 전 부처님 당시의 시대와 삶을 현실감 있게 묘사한 장대한 규모를 자랑하는 걸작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10년의 준비 기간을 거쳐 1,600억 원의 제작비를 투입해 드라마 붓다를 탄생시킨 제작자 부펜드라 모디 회장을 BTN이 직접 만나 인터뷰했습니다. 최근 한 예능 프로그램에도 소개되기 했는데요. 모디 회장은 한국을 놀라운 나라라고 격찬하며 BTN과 불교 콘텐츠 제작에 관심을 표했습니다. 최준호 기자입니다.
불자들의 큰 호응과 관심 속에 갑진년 새해 첫날 다시 방송을 시작한 55부작 드라마 붓다. BTN이 드라마 붓다 재방송을 기해 제작자인 라자르시 부펜드라 모디 회장을 인도에서 직접 만나 인터뷰했습니다. BTN 불교TV 구혜리 국제팀장은 드라마 붓다에 대한 한국 불자들의 관심과 호응을 전하며 제작 배경과 에피소드 등에 대해 직접 질문하고 환담했습니다. 모디 회장은 불자 방송인 기안84가 출연한 예능 프로그램에 등장해 한국 시청자들에게도 이미 알려진 인사입니다. 부처님의 탄생부터 열반까지 장대한 이야기를 다룬 드라마 붓다는 처음에는 2시간 분량의 영화로 기획됐습니다. 모디 회장은 처음에는 할리우드에서 영화를 만들려고 했지만 현지 기독교인들의 반대로 어려움을 겪었고 인도로 돌아와 시리즈물로 제작하기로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 부처님의 탄생부터 열반까지를 다루는 병렬적 시리즈로 시청자들이 부담 없이 따라올 수 있도록 구성하고 이를 위해 날란다 대학, 달라이라마, 틱나탄 스님 등 여러 문헌을 참고했습니다.
But ultimately, our main thing was that we used Nalanda literature. Well, that was a Buddhist university. So from the university, what they teach is very logical. The other people write stories, that's different. But I thought we took this literature from Nalanda University. And that's the ultimate Buddha which you see.
드라마 붓다를 좀 더 현실감 있고 세밀하게 제작하기 위해 모디 회장은 세트 구성과 기획 등을 세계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데 노력했습니다. 인도 한 방송국이 방영권을 독점했던 드라마 붓다는 인도 방송 이후 해외에서는 첫 번째로 BTN을 통해 소개됐습니다. 한국 대표급 성우들이 동참해 우리말로 선보인 드라마 붓다는 BTN 시청층 전체를 아우르며 폭발적인 관심을 모았습니다.
We are now wanted to take Buddha in many, many languages. So there is so much demand worldwide understanding Buddha.
드라마 붓다를 다시 방송하기 위해 노력을 아끼지 않은 BTN의 열정을 비롯해 불교에 대한 관심이 세계적으로 높아지고 있다며 모디 회장은 드라마 붓다의 성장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한국의 시청자들과 불자들에게도 알려지게 된 모디 회장은 한국을 방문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사업적으로도 많은 한국인과 인연을 이어온 모디 회장은 한국이 정말 놀라운 나라라고 평가했습니다.
The efficiency of the people and the way the country is organized and the woman role in leaderships there is something to be followed by many countries. I know the Koreans went through a lot of hardship, but they have come out and they've created some corporations which are like world class, and they are top of the world. And so I think Koreans did very, very well, like Japanese, even better than them.
BTN도 드라마 붓다 재방송을 계기로 한국과 인도는 물론 부처님의 가르침을 세계에 더 알릴 수 있는 콘텐츠 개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Buddhism has a strong root in India and Korea, and the friendship between India and Korea has been great so far. With the friendship that we have, with the root being in Buddhism, I feel that there's a lot of collaboration we can do with the context of Buddhism.
드라마 붓다 재방송을 계기로 돈독해진 양사의 협력을 통해 또 하나의 메가히트급 불교 콘텐츠가 탄생하길 불자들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BTN 뉴스 최준호입니다.